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주호영 국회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개혁신당 동탄신도시 국회의원 이준석입니다. 오늘 저는 지금까지 이재명 정부의 100일여의 시간 동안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해하기 어려운 지점들을 우리 국민들께서 상세히 아실 수 있도록 한번 풀어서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민석 총리님 앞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총리님, 국정에 정말 고생이 많으신 걸 잘 알고 있고 특히 외교적 현안에 대응하느라 정부 각위의 관계자들이 정말 고생이신 거 알고 있습니다. 사실 원래 친족 간에도 정치적 이견이 항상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국제 외교관에서 예를 들어 트럼프 대통령의 의중을 살피기 위해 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의 자식이라든지 관계자들의 의견을 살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와 비슷한 관례로 아마 미국 측에서도 아마 우리 측 관계자들과 그 주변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보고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외람되지만 총리님의 친형 되시는 김민웅 목사께서 최근 공개석상과 SNS에서 이 한미동맹은 우리 목에 건 족쇄다. 반드시 풀어야 된다. 그리고 우리 세대의 양키 제국주의가 땅에서 물러나도록 하자. 이런 발언하셨는데요. 뭐 당연히 총리님은 이런 발언과는 거리를 두고 계십니까?
거리를 두고 있다기보다는 생각이 다릅니다.
예, 아무래도 뭐 곤란하게 해드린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공식적인 입장으로 남아서 사실 우리 외교에 영향이 가지 않도록 하겠다 이런 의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국무총리께서 임명되실 때 국무총리 헌법상 권한에 대해서 다 숙지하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중에 실제로 각료의 임명에 대해서 제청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사실 그런데 최근에 제가 봤을 때 최교진 교육부 장관이 임명되는 과정에서 우리 국민들의 우려가 정말 많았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자료를 보면요, 천안함 음모론에 이렇게 동조하시는 모양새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청문회에서는 동의 안 했다 번복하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과거에 학생 폭행을 미화하신, 그럼 학생 체벌하시고 교육적 무용담으로 포장하신 경우도 있고요. 논문 표절도 이렇게 문제가 된 적이 있고요. 그다음에 뭐 비속어를 하신 다음에 그걸 뭐 간지를 설명하는 과정이었다 이런 식으로 해명하신 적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음주운전이나 아니면 이런 뭐 방북 획수, 축소 보고 이런 것들은 뭐 명시적으로 거짓말에 가까운 것들을 한 것이고요.
이게 정부별로 조금씩 원칙이 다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에 기억나시겠지만은 고위공직자 배제의 7대 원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정부에서는 아직까지 원칙을 천명하진 않았습니다만 과거 정부의 어떤 기준에 대비해 본다 하더라도 최교진 장관은 결격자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아까 국무총리의 제청권을 활용해가지고 대통령께 이 인사의 임명에 동의하셨는지 아니면 우려점을 전달하셨는지 어떻게 하셨는지 혹시 국민들께 말씀 주실 수 있습니까?
최초에는 지금 인사청문회에서 나타났던 저런 내용들이 드러나 있지는 않은 상태였습니다.
예.
여러 가지 그간의 교육계에서의 활동이라든가 여러 가지 호평 이런 것들에 기초해서 추천이 되고 또 검증이 되고 제청 과정을 거쳤습니다.
근데 외람되지만 청문회를 하면서 드러난 이후의 것들이 우리가 항상 문제되는 것이지 누구든 추천받을 때는 멀쩡하니까 추천됐던 것이겠죠. 근데 청문회를 통해서 이런 결격 사유가 드러난 다음에 총리님이 이제 여기 대해서 어떤 판단하셨냐가 저와 국민들은 알고 싶을 겁니다. 이 제청이라는 것이 뭡니까? 제안하고 임명권자에게 이걸 동의해달라고 요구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 제청권을 정확히 행사하셨습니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여러 가지 쭉 지적하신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문제들에 대해서 관심을 이 의원님께서 갖고 계신 것을 저도 알고 있고 지난번에도 말씀을 주셨고 저런 것들이 하나도 없었다면 더 좋았겠지만은 그러나 내용적으로 볼 때 지금 음주운전은 약 20년 전 정도에 있었던 일이고 그 이후에 아예 본인이 그에 대한 반성에 기초해서 운전 자체를 안 한다고 이렇게 확인이 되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들은 주로 본인이 사과한 과거의 어떤 말에 관한 것들이고 특별히 불법적으로 딱 이것은 불법이다 라고 정리하기는 표절이라고 지금 비판되고 지적되는 것을 포함해서 하기는 좀 어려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내각의 인사들이 결국 지금 전 정부의 인사들이 계엄이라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흔드는 위기 속에서 자기 할 일들을 하지 않아가지고 수사받고 지금 비판받고 있는 겁니다. 한덕수 전 총리 최근에 구속영장을 기각되셨지만은 한덕수 전 총리가 이상민 전 행안장관처럼 뭐 언론사의 단전단수를 실제 실행하도록 한다든지 이런 능동적 행위를 한 건 없습니다만 안 말린 거거든요. 대통령이 어떤 잘못된 행동을 하려고 할 때 직을 걸고 말리지 않았다. 방조의 혐의를 지금 받고 있는 것인데 저는 이번 정부에서도 각료들이 그 정도의 비장함을 가지고 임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지금 최교진 후보자에 대해서 저와 총리님의 관점은 다르지만은 앞으로 교육 정책이 공전된다고 한다면은 그리고 그것이 최교진 장관 개인의 문제 때문에 공전된다면은 인사검증에 소홀하고 제청권을 좀 더 적극적으로 행사하지 않은 총리님께 다시 제가 한번 책임을 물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잘 알았습니다.
특별히 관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정성호 장관님 잠깐 앞으로 와주시죠. 예.
네. 장관님, 그 권력을 정의하는 여러 가지 행태가 있습니다만 그 독일의 헌법학자인 칼 슈미트의 정의에 따르면은 비상을 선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자가 사실은 주권자다, 권력자다 이렇게 표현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최근에 뭐 윤석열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부권, 이거 사실 특별한 권한입니다, 대통령의.
네.
그리고 계엄, 이거는 사용해서는 안 될 특별한 권한입니다. 이것에 의존해서 정치를 풀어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윤석열 정부는 저렇게 된 겁니다. 그럼 저는 이재명 정부는 사실 상당한 정당성과 권위를 가지고 출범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아직까지 이런 비상 권한들에 의존해가지고 정국이 흘러갈까라는 근본적인 고민이 있습니다. 사실 윤석열 대통령은 자기가 선거에 당선된 다음에 부정선거를 의심하는 기행을 보였습니다. 그럼 지금 검찰의 인사권을 오롯이 행사할 수 있는 이재명 정부에서 특별 검사를 둔 이유는 무엇입니까?
네, 존경하는 의원님께서도 아시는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통령이 되는데 가장 큰 힘이 됐던 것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떤 공정성, 정의감에 대한 신뢰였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3년 동안 대통령을 수행하면서 표적 수사 또는 봐주기 수사, 편파 수사를 너무 강하게 한 것처럼 국민들은 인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 대표적인 게 정적이라고 할 수 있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무리한 수사, 또 배우자였던 김건희 여사에 대한 봐주기 수사, 이런 과정에서 검찰의 특수수사 인력들이 대부분 동원된 게 아닌가 저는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인사권이 있다고 한들 사실은 집권 초기에 여러 가지 구조적인 문제, 특히 내란이라고 하는 또 국권을 근본적으로 문란시킨 이 비상계엄 사태에 대한 공정하고 신뢰성 있는 수사가 어려울 거라는 그런 판단하에서 우리 국회가 입법적으로 결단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관님, 그런데 사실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이제 3개 특검이 동시에 굴러가는 것은 물론 3개 특검이 각자 태동된 그 이유는 다르기 때문에 이해는 하지만은 오히려 효율성을 위해 가지고 이걸 집합해서 구동하는 방식도 있었을 것이고, 한데 이런 것들이 정치적으로 논의되는 과정 없이 왜 이렇게 급하게 출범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동안 검찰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함께 갖고 있으면서 그들의 권한을 오용하고 남용했다고 하는 그런 불신이 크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준의 검찰 제도를 이용하는 게 국민적인 신뢰와 정당성, 그 다음에 사건의 어떤 엄정한 수사 이런 면에서 미치지 못할 거라고 하는 그런 판단하에 우리 국회가 결단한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뭐 현재 기준으로 검찰을 관장하고 계신 법무부 장관 입장에서 결국 우리가 아까 사람을 바꿔가지고 고쳤을 수 없는 아주 구조적인 문제가 검찰에 존재한다 보시는 것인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일부 검찰 카르텔의 문제를 보시는 것이 관점이 뭡니까 지금?
두 가지 문제가 좀 같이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윤석열 대통령 정점을 했던 특수수사부서에서 과도한 검찰권을 행사하면서 권력의 요청에 따라갔던 그런 측면은 저희들이 인사를 통해서 좀 정리를 해나가야 될 것을 좀 보고 있고요. 다만 지금 뭐 워낙 그 내란 비상계엄 사태가 엄중하지 않습니까? 사실 이게 그 다음에 그뿐만 아니라 윤석열 정권 3년 내내 어쨌든 봐주기 수사했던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필두로 한 김건희 여사에 관련된 사건이 계속 그 국정농단의 어떤 라고 의심할 수 있는 그런 사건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그 특검을 할 수밖에 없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외람되지만은 이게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 문제고 그렇다면은 이게 앞으로 새로 신설되는 수사 조직에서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거라 속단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과거에 우리가 몇 년 전 되돌아가 보면 공수처에 대해서도 이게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이야기했지만은 정작 국가의 중요한 이 내란 수사, 계엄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한계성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이 수사 기소 분리를 골자로 한 이 논의 자체가 좀 더 신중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뭐 그런 측면도 있고 특히 공수처 관련해서는 공수처가 좀 제대로 좀 설립이 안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수사 인력도 매우 미약하고 공수처를 물론 독립기관이라고 하지만 행정권의 일부인 수사권을 행사하는 기관인데 어떠한 통제나 간섭을 할 수 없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문제도 좀 있고 그렇게 되면 향후 국회에서 좀 논의가 좀 필요할 거다고 좀 보고 있고요. 네.
사실 검찰이 갖고 있는 수많은 내재적 문제가 특검의 수사에도 지금 존재할 수 있다는 지적은 계속 있어 왔습니다.
네네.
수사 기소가 함께 있는 것과 함께 아까 말했던 관리 감독권이 사실 부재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여권에서도 지금 수사하는 모습 보면 놀란 지점들이 있을 거다. 저는 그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데 지금 사실 비상, 비상, 비상의 연속이 결국에는 헌법체제의 불안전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아까 제가 예시로 들었던 칼 슈미트라는 사람은 이것을 권력의 핵심이라 봤는데 과거에 우리 독재라고 일컫는 군사정부 시절에도 계속 비상을 걸었던 겁니다. 결국 거기에 대해서 뭐 북한의 침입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뭐 산업 발전을 위해서 비상을 걸면서 국민들에게 자신들 독재를 합리화했던 건데 그런 의심 받지 않기 위해서라도 빨리 평시의 체계로 돌아갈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 제가 또 인용하고 싶은 건 결국 로마의 공화정의 독재관 제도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킨킨나투스라는 사람이 6개월 임기의 독재관을 맡아가지고 15일만 한 다음에 일 다 끝났다 한 다음에 그냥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분이 사실 그런 어떤 공정의 화신처럼 추앙받고 미국의 신시내티라는 도시의 이름까지 저 사람 이름 따서 붙일 정도로 유명해진 건데요. 저는 이것을 아마 특검과 우리 또 수사권 조정이라는 걸 총괄하시는 장관님께서 좀 참고하셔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그 행안부 장관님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장관님, 지난번에 제가 국회에서 반우스갯소리로 대한민국의 가장 큰 수사기관의 장이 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우리 국민들께서 수사기관의 장으로 인식해도 되겠습니까?
수사기관의 장은 따로 있고요.
네. 예.
예, 저는 행안부 장관일 뿐입니다.
경찰의 행정적인 면을 행안부 장관이 지원하는 것은 맞습니까?
행정적인 면에서부터 많은 부분이 독립적으로 행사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좀 적극적인 그런 행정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 것이,
정책을 대행해주고 있는 이런 정도입니다.
예, 지금 사실 수사권 조정이 되면서 상당한 수사의 양 자체가 지금 경찰로 이관되어 오고 있고, 아까 존경하는 곽규택 의원님의 질의나 여러 곳에서도 그런 경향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중수청이 경찰 안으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우리 국민들이 접하게 되는 경찰의 수사를 놓고 우선 말씀드리자면요. 결국 뭐 어느 특정 지역에서 특정의 범죄가 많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랬을 때는 인구 비례 경찰관 수가 항상 문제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무슨 뜻인지 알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제 지역구인 경기 화성의 동탄경찰서의 관할 인구가 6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 경찰관 정원이 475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경찰관 1인당 담당 인구수가 1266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는 전국 평균 약 400명에 비하면은 3배 정도 많은 인구를 경찰관 1인이 담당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동탄경찰서에 대해 가지고 수사 미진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희화화하는 그런 기사들도 있고 커뮤니티상에도 화제가 되고 이랬는데요. 사실 이 행정적으로 경찰을 봤을 때 다른 곳보다 3배의 인원을 관장해야 되는 경찰관들이 있다면은 그렇게 조롱의 대상이 되거나 타박의 대상이 되기보다는 적극적으로 인력 재배치를 통해 가지고 이들이 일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그 의원님께서 가지고 있는 통계는 올 초의 통계인 것 같고요. 그 사이에도 한 5, 60명 정도가 증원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50명 증원했다고 하지만은
예, 적다고 생각합니다.
비슷한 인구인 그 서울 송파경찰서 같은 경우에는 동탄경찰서에 비해 2배의 정원을 가지고 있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격차가 매우 크고 이걸 50명씩 뭐 이렇게 조정하기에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인력 재배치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마련해야 되는 거 아니냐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합당한 말씀이신 걸로 보여지고요. 그 인력 재배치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또 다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기가 어려우니까 이것이 이제 좀 단계적으로 배치를 늘려갈 수밖에 없다는 현실적인 사정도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게 사실 단순히 치안 문제뿐만 아니라 지금 현 정부에서 역점을 두어 추진하는 수사권 개혁이라든지 이런 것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사실 교통지도나 아니면 경비 같은 경우에는 그 해당 경찰서에서 문제가 크게 되지 않았지만은 수사 과정에서 하나의 수사관, 하나의 경찰관이 너무 많은 수사를 떠맡다 보니까 부실 수사 논란 같은 것들은 계속 있고 이건 피해자가 발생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대책을 세워야 된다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2배 정도 이거 차이 나는 건 너무 심하지 않나. 그리고 서울시의 자치구들 같은 경우에는 동네가 연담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 경계선마다 뭐 경찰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할 수 있겠지만 이런 경기도나 지방의 경찰서 같은 경우에는 인력이 부족하면은 말 그대로 치안 공백과 수사 공백이 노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인 이런 대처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장관님.
네, 화성시의 경우는 이번에 이 행정구를 4개 설치하게 됩니다. 인구가 100만이 넘어서면서 특례시가 되었고요. 그래서 그 행정구역의 변경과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 경찰 이 관서의 확충 또 인원의 확충을 종합적으로 기획을 해야 될 단계에 이르렀다고 판단합니다.
예, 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장관님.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총리님 잠깐만 다시 한번 또. 예, 총리님 그 각 부를 통할하시면서 그 국무회의를 주재하시기 때문에 한번 이걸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정부조직법이 올라올 겁니다. 근데 정부조직법에 따르면은 지금 환경부나 방금 전에 행안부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업무 분장의 조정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상당 업무 부분에
업무 분장의 조정이 있는 것 같다. 예를 들어 환경부에는 에너지 기능이 들어오게 되고 방금 전에 수사권과 관련해서도 중수청이라는 것들이 조정됩니다.
네네. 일부 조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부처의 장관님들에 대해 가지고는 상당한 기능이 추가됐음에도 인사청문회를 다시 한다든지 아니면 인사를 새로 선임하는 과정은 거치지 않고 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글쎄요, 전혀 처음 지금 제기되는 문제 제기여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예, 아무래도 업무의 연장이라고 생각하고 변화가 경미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번 이걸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방송통신위원회에 이진숙 위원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과방위에서 지금 올라오려고 하는 법안이 방송통신위원회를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로 개편하면서 사실상 위원장을 새로 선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 그 부의 업무가 추가되면 장관이 바뀌지 않고 청문회도 새로 하지 않는데 지금 방송통신위원회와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업무가 솔직히 뭐가 다른지 총리님 혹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일단 이것은 전혀 새로운 기구가 새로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아마 OTT를 제외한 방송 사업 부분까지가 결합이 된다 이렇게 제가 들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에너지가 환경에 추가되는 것보다는 경미한 변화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래서 이 방송통신위원회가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로 개편되는 과정에서 사실 업무의 영역이 지금 있던 거에 비해서 크게 변화가 있다 보지 않습니다. 일부 정보통신 기능이 더 넘어오고 과기부에서 넘어오는 것 외에는 큰 변화가 있지 않고, 다만 이제 위원 선출 방식, 위원장 선출 방식에 대해서 법에 새로 규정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진짜 어떤 위원회 조직의 새로운 업무 분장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말 그대로 정권의 불편한 인사인 이진숙 위원장을 교체하기 위한 위인 설법 같은 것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진숙 위원장 때문에 조직을 막 새로 만들어야 될 정도로 그렇게 비중 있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에 대해서 여권 인사들의 발언이나 이런 것들이 강하고 실제 정치적인 이런 사안이라고 많이 인지하고 있는데, 저는 적어도 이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라는 것이 새로운 조직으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정부 측에서 설명을 좀 더 해야 된다 봅니다. 어떤 업무가 추가되었는지, 지금 총리님 말씀하시기로는 OTT 정도의 기능 정도가 이관된 것으로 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니, 그것을 뺀 방송사업, OTT를 뺀.
네, OTT 뺀 방송사업 정도만 이관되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것들이 국민들이 봤을 때는 뭐 그리 차이가 나지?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 설명을 강화하셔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총리님 감사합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질의를 통해서 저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라는 것은 비상을 벗어나서 안정적인 체계로 돌아갈 수 있을 때 다시 한번 회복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했습니다. 위인 설법이라 비상체계를 더 이상 가동하기보다는 형시체계로 대한민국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입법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